형이 또 한글 잘하니까 형이 알려줄게. 이거야.
<laughs> 왜 이렇게 글씨가 더러워요?
<laughs> 글씨가 더럽다고?
방구. 뭐야? 맞잖아.
가리지 마세요. 방구가 맞나요? 방귀가 맞나요?
방구.
방귀가 맞아.
아니 뭐 남의 소리 듣고 생각해.
퓨즈 분들께서 inst 너무 좋다. 맞아. 세션이 아주 죽인다 라는 글을 몇 개 봤습니다. 맞죠? 이게 뭔가 이제 OST를 들으면은 이제 한 점심쯤, 뭐 아침 이렇게 이제 차에 타면서 이어폰을 하고 그 하늘 보면서 이제 쭉 가는데 이제 이 세상이 멈춘 듯한 나만 있고 약간 이 세상의 시간이 그 순간 확 멈춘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가지고 최근에 그 제이어스 형도 설렁탕 탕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.
근데 제가 거의 한 이틀 연속으로 가자니까 이제 형도 이제 너무 많이 먹는다고 춤을 추다가 이제 팩이 떨어졌어요.
아,
인이어 팩이 떨어졌는데
누구 인이어 팩이었죠?
저요.
아, 유토 거였구나.
네. 에어 에어 둥착 하는 순간 안 들리는 거예요.
음,
에어 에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어?
음.
빠졌나? 아니면 뭐 배터리 나갔나? 했는데 추고 있는데 제 앞에 떨어지는 거예요. 어? 뭐야 저건? 하면서 어? 저거는 지금밖에 없어 하고 싹 가져갔어요.
오, 생방.
연아가 거기로 들어가는 걸 봤어서 자꾸 찾아가게 됐네요. 진짜 그 근처에 우리 연아 먹지 펜던트도 떨어져 있었고 제가 직접 만들어준 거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었거든요. 놀라셨던 것 같아서 죄송하기도 하고 펜던트도 돌려받을 겸 선물 준비해서 간 건데 직접 드리면 또 놀라실까봐 두고만 왔었어요.
알겠다.
알겠어! 자, 보세요! 자, 보세요! 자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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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제가 마피아를 잘 못하는데 이번에 진짜 알겠어요. 자, 들어보세요. 자, 밤이 되었어요. 자, 나 죽었어요. 이번에 죽었다. 굳이 말할 필요 없다 이거죠.
마피아는
아, 여기네. 그러니까 말했잖아요. 여기.
얘네.
Y역과 J였습니다.
제이어스라니까.
그리고 제가 하기도 말하지만 유는 게임하지 마세요.
뭐야?
진짜 내가 몇 번이고 했는데 너 게임에 소질 없어요.
아니 왜냐면은 들어봐.
야, 원래 못한 애들 이용하고 그러는 거야.
왜냐면은 의사 들어주세요 했을 때 의사 들어주세요.
자, 의사는 거기를 들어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려주시고.
야, 친구야, 그것도 다 페이크라니까.